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과정이 소개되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어느 날 암나귀들을 잃어버려서 아들 사울에게 암나귀들을 찾아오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울은 한 사환을 데리고 많은 곳을 구석구석 찾아다녔지만 암나귀들을 찾지 못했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에 그의 사환이 제안하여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있는 성읍에 이르렀을 때 물 기르러 온 소녀들을 통해 산당으로 바로 올라가면 사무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듣고 올라가다가 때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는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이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 헤매고 있는 동안 하나님은 이미 그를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택하시고 사무엘과의 만남을 계획하셨습니다. 그 만남이 이루어지기 하루 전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이 찾아올 것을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본문 15절 16절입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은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무엘은 사울을 만나기 하루 전부터 사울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음날 사울을 만날 것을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베냐민 출신의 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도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도자로 번역된 나기드라는 히브리 단어는 왕을 뜻하기도 하지만 대제사장, 지휘관, 관리, 귀족 등 넓은 의미를 아우르는 용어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신 듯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을 버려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요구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왕이심을 은연중에 드러내고 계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여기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사울의 임무가 무엇인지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의 임무는 블레셋의 위협을 해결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제시하십니다. 이렇게 하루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사울에 대해 들은 사무엘이 드디어 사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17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다가오는 것을 사무엘이 보았을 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바로 이 사람이 어제 내가 네게 말한 그 사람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런 다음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실 이스라엘의 지도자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사무엘을 보고서도 그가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18절 19절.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무엘은 사울이 누구인지 알아본 반면 사울은 사무엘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를 물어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곳이 사무엘의 고향인 라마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를 묻는 사울에게 사무엘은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내가 선견자이니라. 그런 다음 먼저 산당으로 올라가라고 하면서 오늘 함께 식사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내일 아침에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라고 말하며 하룻밤 지내고 갈 것을 사울에게 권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잃어버린 암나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0절 21절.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은 갑자기 놀라운 말을 하는데요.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사흘 전에 암나귀들을 잃어버린 사건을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사울과 사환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암나귀들을 벌써 찾아 놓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은 사울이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으려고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정작 찾아야 할 사모하는 자는 사울과 그 가문이라고 수사 의문문을 써서 힘주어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든 희망이 사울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은 사무엘의 말에 의아해하며 자신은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며 그 가운데서도 보잘것없는 집안 출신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대화를 주고받은 다음 사무엘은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 상석에 앉게 했습니다. 22절에서 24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당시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정치적, 종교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사울을 극진히 대접합니다. 사울과 그의 사환을 식사하는 용도로 썼을 객실로 안내하여 30여 명의 손님 가운데 상석에 앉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요리사를 통해 미리 준비해 놓은 최고의 음식을 가져오게 해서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위해 음식까지 미리 준비해 둔 것입니다. 먹을 수 있는 제물의 부위 가운데 가장 좋은 넓적다리 고기를 대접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과 사울이 함께 만찬을 먹은 다음 그들은 함께 성읍으로 들어갔습니다. 25절에서 27절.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사무엘과 사울은 산당에서의 식사를 끝낸 다음 함께 내려와 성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옛 이스라엘의 가옥 구조상 평평한 지붕에서 그들은 함께 대화를 나누었는데 본문은 그들의 대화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해 주지 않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사무엘은 사울을 불러 길을 떠나도록 하여 성읍 끝까지 사울과 사환을 배웅합니다. 그리고 사환을 먼저 떠나보낸 뒤에 사무엘은 사울에게 처음 만났을 때 했던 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사무엘의 모습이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무엘은 당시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당시 무명의 젊은 사울을 극진히 대접합니다. 미리 초청해 놓은 많은 손님들 가운데서도 사울에게 상석을 내어주고 또한 요리사를 통해 미리 준비해 놓은 최고의 음식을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왕이 되면 사무엘은 지금까지 자신이 누렸던 지도자의 권한이 끝나고 또한 자신의 아들들도 사사로서의 모든 권세를 잃게 될 것이지만 사무엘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있었기 때문에 사사로운 자신의 이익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전심으로 사울을 대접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사무엘과 같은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원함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관심을 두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오늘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기도가 삶으로 고백되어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